창호에서도 지금 물이 뚝뚝 떨어져 가지고 이 두꺼운 이불을 지금 이렇게 둘러놔도 물이 스며들고 있고, 천장 여기뿐만이 아닙니다. 여기서 시작해서 3층까지 모든 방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누수가 다 발생이 되어가지고 주인분은 굉장히 힘들어하시는. 우선은 지금 창호 시공 되어 있는 거 3년 만에 도대체 왜 뜯냐? 도대체 왜 뜯어야 되냐? 세창창호에서 지금 창호를 잘 모르는 소비자를 상대로 지금 말로 현혹을 시켜가지고 창호공사 하는 거 아니냐? 물론 의심할 수 있습니다. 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 유리만 바꿔라. 아니면 문짝은 살리고 틀만 바꿔서 다시 시공을 하자. 어차피 중요한 건 누수이고 하자 처리다 보니까 습기찬 유리 바꿔주고 A종이란 일반 유리 다 B종 로이 유리로 다 바꿔주고 비용을 최소화하자 했더니 소비자분은 싫답니다. 그냥 바꾸고 싶답니다. 이 집에 대한 굉장히 창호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보이고 있는 모든 창을 다 버리고 싶다. 다시 한번 새롭게 이 전원주택생활을 즐길 때 우리의 지금 불행에 가장 연관이 되어 있는 기존에 있는 창호와 창패를 눈앞에서 다 치우고 싶다라는 말씀을 굉장히 강력하게 하셨습니다. 그렇다면 저 또한 이 기존에 있는 제품보다는 훨씬 높은 등급의 제품이 들어가야 되는 것도 맞고, 그로 인해서 저희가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소모적인 비용 부담 같은 것도 소비자한테 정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쨌든 심각합니다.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. 물이 안 새면 거짓말이죠. 이거 이 외벽에 지금 다 좀 돌이잖아요.
네.
돌에도 구멍이 군데군데가 지금 한 100군데 넘게 잡았어요. 실리콘으로 계속 잡아가면서. 그러니까 비가 오면은 그 구멍으로 물이 스며들어가지고 이런 데로 다 떨어지는 거예요, 지금. 근데 속은 시원하시겠어요. 원인을 알았더니 100%는 다 못 잡아요. 근데 90% 이상은 잡을 수 있어요, 이제.
방수를 한번 입혔는데 뜨거워서 다 날라버렸네.
아,
이게
아무 필요도 없는 거군요.
이 돌이 100% 화강석이 아니라서 방수가 되는 돌이 아니에요.
아, 아.
경사를 줘놨는데, 크랙이 지금 가고 있는 중이고, 크랙이 가고 있는 중이에요.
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실리콘이 발라지니까 방수가 돼요.
네네.
그 다음에 스카이를 내일까지 타가지고 측면까지를 한번 전체를 저희가 계속 잡아 나갈게요.
알겠습니다.
괜찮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고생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.
아니, 괜찮아요.
사장님이 너무 저기 잘해주셔갖고.
어쨌든 끝은 봐야 돼요, 이 집은.
그쵸.
예. 솔직히 참담했어요. 아까 이거 뜯어보고 진짜. 또 곰팡이 난리잖아 지금.
아, 곰팡이 엄청 나는데.
도배하셔야 하지 않아요?
네네, 다 해야 돼요. 그래서 리모델링을 지금 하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먼저 창호 다 끝내놓고, 창호는 무조건 여기서 해야 된다라고 이제 제가 한 거고, 무조건 사장님한테 해야 된다라고 해서 한 거고, 리모델링은 따로 이제 그래서 창호 먼저 끝내고.
그건 잘하셨어요. 예. 저희 오늘 직원 16명 왔어요. 그러니까 거의 한 80% 인원이 다 왔어요. 그러니까 다 정직원들이고 공사가 꼼꼼하게 안 할 수가 없어요. 인테리어 업자는 1인 사업장이잖아요. 다 외주 쓰잖아요. 일당 쓰고. 달라요, 저희는. 정말 꼼꼼하게 하고 있어요, 저도. 업자분들, LG뿐만 아니라 kcc, 현대, 영림, 예림 모든 창호 사장님들 양심 지키십시오. 이게 시공입니까? 당연한 게 당연하지 않은 사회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. 저희는 자랑할 건 없습니다. 그냥 시공의 기본에 입각해가지고 당연한 걸 당연하게 하겠습니다.